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의정부시가 경민대학교와 고등직업교육거점지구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승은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의정부시가 지난 3일 의정부시 시장실에서 안병용 시장과 경민대학교 홍지연 부총장 등 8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민대학교와 고등직업교육 거점지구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고등직업교육 거점지구 사업은 전문대학과 기초자치단체가 협력해 지역 특화 분야를 선정하고 이에 맞춰 교육체계를 연계하고 개편하는 교육부 주관 공모사업입니다. 의정부시와 경민대학교는 컨소시엄을 구성해 지난 4월 8일 예비 신청서를 제출했으며 이번 협약을 통해 관학 거버넌스 구축 운영, 지역 특화 분야 선정, 교육과정 개편을 통한 인력 양성 등 고등직업 교육거점지구 정착을 위해 협력할 방침입니다. 안병용 의정부시장은 경민대와의 상호협력적 관계 구축을 통한 고등직업 교육 거점지구 사업 추진으로 시 경쟁력을 제고함은 물론 입학, 교육, 취업, 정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 창출로 지역 인구 소멸 위기에 적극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이승은이었습니다.